나 이거 물겠다고? 나 그냥 죽을, 죽을 건데.
하?
어? 안 닿았어? 어이구. 어이구. What? 아, 쉣! 아, 이걸 그냥 쳐버렸네. 아, 아, 나 뭐 하는 거야. <laughs> 씨. 아, 어? 오케이. 이러면은 버티지. 아, 씨. 아.
Nope.
아, 쉣. 나 뭐해?
좀, 쭈빼기.
What? 아, 이게 하지만 핵도 피했고 아무것도 안 되죠? 뭐 할 수가 없지. 아, 이거 뭐야, 피가 안 나는데? 어? 뭐야, 너 왜 안 도망가지? 빨리 와, 이 새끼. 어디서 앞구르기를 하고 있어? <laughs> 뭐야, 왜 팔아먹어 팀을?
Nope.
아이 쉣. 나 뭐 한 거야 방금? 아, 안되지. 어, 올라갑시다. 아, 스무스해. 오케이. 넌 죽었다. 분명히 판 함정이었어, 이 자식아. 가는 중. 한번 기다려. 어, 좋구요. 응. 어떡할 건데? 호호! 어떡할 건데? 어, 안 돼. 어, 어딜, 자식들. 호호호! 야, 망했어, 너희. 깔끔하게 포기해라, 진짜. 응, 안 돼.
No!
<laughs> 아이, 왜 나대? 어딜 와?
응, 안돼. 뻔히 보여 너의 패턴. 뭐야 너. 너 뭐야. 가, 가 임마. 어디 씨 또 훔쳐오려고. 얘 박태를 하네.
Nope. Nope.
아, 짧아라. 젠장할 진짜. 야, 나 안 가. 아, 얘가 계속 미련을 가지네. 어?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응, 안돼. 어? 제발.
하?
아이, 꼈어. 아이. 자, 철거반. 아. 아, 카운터 안 나왔다. 뭐야, 뭔 얘기야, 뭔 얘기야. 뭐야, 뭔 얘기야. 아이, 튕겼어. 아, 진짜. 그냥 죽어버렸네. 일단 살리고. 아, 이씨, 이거 씹혔어. 오케이, 다 이겼다. 아, 줬어, 줬어. 씨, 안되지.
쭈빼기.
와, 이게 또 죽는다고? 아, 미친. 와, 가, 쉣. 아. 어이구, 잘 들어갔는데? 간다. 아이고, 대박났다. 어? 와. Wow, shit. 와, 무서운 새끼 보소. 아, 내꺼! 그렇지! 아, 이거지. 일로 와봐, 이 자식들. 아, 배치 막판에 이겨야지. 아, 쓸어 먹었다, 쓸어 먹었어.
하?
어, 앞으로 돌, 앞으로 대시한다고? 왜? 어, 안 돼. 아, 저거는 좀. 아, 아, 내 이럴 줄 알았어.
Gotcha, bitch.
도와줘! 아씨.
아, trooper 내가 때리고 있어. 어, 여기다. Oh yes! 이거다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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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어, 호자야 나 보지 마라. 어, 호자야 나 보지 마라. 오케이. 아, 올라가자 올라가자. 와, 속전속결이다. 속전속결. 아, 야, 항복해라 서렌쳐. 게임 끝났어. 아, 줬어 줬어. 아, 제발 실버면은 승급전에서 시작하기를. 실버 일 승급전 골드 시작. 아, 이 정도면 아, 좋지.
아, 나쁘지 않아.
어, 승급도 얼마 안 남았어. 아, 그렇지.